화면에는 미국 조지아주 현대자동차 공장의 거대한 깃발 두 개가 걸려 있습니다. 한쪽엔 성조기, 그리고 그 옆엔 태극기. 바람에 펄럭이는 두 국기의 모습이 아침 햇살을 받아 눈부시게 빛납니다. 수백 명의 미국 근로자들이 푸른 제복을 입고 박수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들의 얼굴엔 자부심이 가득합니다. 이곳에서 일한다는 것, 이 공장의 일원이라는 것에 대한 진심 어린 자부심 말입니다. 그 중앙에 선 이는 정의선 회장, 그리고 미국 주지사입니다. 두 사람은 굳건히 악수를 나눕니다. 이것은 단순한 사진 촬영이 아닙니다. 이것은 역사적 순간입니다. 한국 기업이 미국 땅에서 수만 개의 일자리를 만들어내고 미국 경제의 중요한 축으로 자리 잡은 그 순간을 상징하는 장면입니다. 타임지가 공식 발표했습니다. 현대자동차 세계 최고 기업 중 하나로 선정. 한국 기업 중 일 위, 그리고 글로벌 순위 삼십삼 위. 이 숫자가 얼마나 놀라운지 아십니까? 도요타는 삼십사 위, BMW는 사십구 위입니다. 백 년 넘는 역사를 자랑하는 독일의 명차 브랜드, 그리고 세계 자동차 산업을 지배해온 일본의 거인을 현대차가 앞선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순위가 아닙니다. 이것은 패러다임의 전환입니다. 세계 자동차 산업의 판도가 바뀌고 있다는 명백한 신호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한국은 전쟁의 폐허에서 막 일어서던 나라였습니다. 그때 현대자동차는 포니라는 작은 차 한 대로 꿈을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비웃었습니다. 한국이 무슨 자동차를 만들겠느냐고, 일본도 따라잡기 힘든데 어떻게 세계 시장에 진출하겠느냐고. 하지만 오십 년이 지난 지금 그 비웃음은 경탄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제 세계가 한국을 배웁니다. 현대차의 생산 방식을, 품질 관리 시스템을, 그리고 미래를 보는 혜안을 배우고 있습니다. 현대자동차는 단순한 자동차 회사가 아닙니다. 이제 이 기업은 모빌리티, 인공지능, 로보틱스, 그리고 이에스지의 총합체입니다. 타임지는 현대차를 평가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현대차는 기술 혁신과 지속 가능성을 동시에 이룬 기업이다. 이 두 가지를 함께 달성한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아십니까? 대부분의 기업들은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합니다. 빠른 성장을 위해 환경을 희생하거나 지속 가능성을 위해 수익성을 포기하거나. 하지만 현대차는 달랐습니다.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았습니다. 전기차 시장을 보십시오. 테슬라가 선두주자로 달려나갔을 때 전통적인 자동차 회사들은 망설였습니다. 도요타는 하이브리드에 집중했고 폭스바겐은 디젤 스캔들로 휘청거렸습니다. 그 사이 현대차는 무엇을 했을까요? 조용하지만 확실하게 전기차 생태계를 구축했습니다. 아이오닉 시리즈는 출시되자마자 세계적인 찬사를 받았습니다. 디자인도 아름답고 성능도 뛰어나고 가격도 합리적이었습니다.
유럽과 미국의 자동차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말했습니다. 현대차가 전기차 시장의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라고. 하지만 현대차의 야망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수소전기차 넥쏘를 개발하면서 현대차는 또 다른 미래를 준비했습니다. 전기차가 단거리 이동에 적합하다면 수소전기차는 장거리와 대형 차량에 최적화된 솔루션입니다. 현대차는 이 기술에서도 세계 최고 수준을 달성했습니다. 수소전기차 기술력에서 현대차를 따라올 수 있는 회사는 손에 꼽을 정도입니다. 그리고 생산망을 보십시오. 현대차는 세계 오 대 자동차 시장 중 네 곳에서 직접 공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미국, 유럽, 중국, 그리고 인도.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십니까? 이것은 단순히 공장을 많이 가지고 있다는 뜻이 아닙니다. 이것은 지역화 전략의 완성을 의미합니다. 각 지역의 특성과 수요를 정확히 파악하고 그에 맞는 차를 생산하고 현지 경제와 함께 성장한다는 철학의 실현입니다. 조지아 공장만 보더라도 그렇습니다. 이 공장에서 일하는 수천 명의 미국인 노동자들은 단순히 월급을 받는 직원이 아닙니다. 그들은 현대차 가족의 일원입니다. 현대차는 이들에게 경쟁력 있는 임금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지속적인 교육과 훈련 기회를 제공합니다. 미국 노동자들이 한국의 첨단 생산 기술을 배우고 그것을 현지화하고 더 발전시킵니다. 이것이 진정한 글로벌 기업의 모습입니다. 테슬라와 비교해 보십시오. 테슬라는 혁신적이지만 불안정합니다. 생산 품질의 편차가 크고 애프터 서비스는 악명이 높습니다. 반면 현대차는 어떻습니까? 안정적이고 신뢰할 수 있습니다. 십 년 보증이 그저 마케팅 문구가 아닙니다. 그것은 품질에 대한 자신감의 표현입니다. 유럽과 미국의 소비자들이 현대차를 선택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혁신과 신뢰성을 동시에 제공하는 브랜드, 그것이 현대차입니다. 현대차는 더 이상 추격자가 아닙니다. 미래차 시대의 주인공입니다. 자율주행 기술을 보십시오. 현대차의 자율주행 수준은 이미 레벨 삼에 도달했습니다. 이것은 특정 조건에서 운전자가 핸들에서 손을 떼어도 되는 수준입니다. 그리고 레벨 사, 완전 자율주행을 향한 연구개발도 활발히 진행 중입니다. 현대차는 자체 개발한 에이아이 기술을 바탕으로 더 안전하고 효율적인 자율주행 시스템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까지만 해도 한국차는 싸지만 품질이 떨어진다는 편견 속에 있었습니다. 미국 시장에 진출했을 때 현대차는 수많은 냉소와 무시를 견뎌야 했습니다. 자동차 잡지들은 현대차를 리뷰할 때조차 제대로 된 평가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저가형 차량이라는 꼬리표만 붙였을 뿐입니다. 딜러들조차 현대차를 팔기를 꺼려했습니다. 수익은 적고 이미지는 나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현대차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묵묵히 품질을 개선했습니다. 모든 비판을 겸허히 받아들이고 하나하나 개선점을 찾아나갔습니다. 디자인팀은 세계적인 디자이너들을 영입했습니다. 엔지니어링팀은 독일과 일본의 기술을 연구하고 학습했습니다. 품질관리팀은 도요타의 생산 방식을 벤치마킹하되 거기에 한국적 효율성을 더했습니다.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이천 년대 중반 현대차는 미국 시장에서 급격한 성장을 시작했습니다. 소비자들이 현대차의 변화를 알아보기 시작한 것입니다. 품질은 좋아졌고 디자인은 세련되어졌으며 가격은 여전히 합리적이었습니다. 특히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현대차가 내놓은 보증 프로그램은 혁신적이었습니다. 차를 구매한 후 직장을 잃으면 차를 반환할 수 있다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마케팅이 아니었습니다. 소비자와의 신뢰를 구축하려는 진정성 있는 노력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어떻습니까? 씨엔엔, 월스트리트 저널, 뉴욕타임스가 말합니다. 한국차는 더 이상 저가형이 아니다. 세계인이 신뢰하는 프리미엄 브랜드다. 제네시스를 보십시오. 불과 몇 년 전에 론칭한 프리미엄 브랜드가 이미 벤츠, BMW, 아우디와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자동차 평론가들은 제네시스 지구십을 시승한 후 입을 모아 말합니다. 독일차에 비해 전혀 뒤떨어지지 않으며 어떤 면에서는 오히려 더 뛰어나다고. 유럽 시장은 더욱 까다롭습니다. 자동차의 본고장이라 자부하는 유럽인들은 타국의 차를 쉽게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현대차는 유럽에서도 성공했습니다. 코나 일렉트릭은 유럽에서 가장 인기 있는 전기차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아이오닉 오는 이천이십이 년 유럽 올해의 차로 선정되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대단한 성과인지 아십니까? 백 년 넘는 역사를 가진 유럽 자동차 산업의 심장부에서 한국차가 최고의 차로 인정받은 것입니다. 독일과 일본이 지배하던 시장에서 품질과 디자인으로 정면 승부를 걸었고 그 결과는 타임지의 세계 최고 기업이라는 명예였습니다. 하지만 이 성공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수십 년간의 끊임없는 노력과 투자, 그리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도전 정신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정의선 회장은 취임 직후부터 명확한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우린 자동차를 파는 회사가 아니라 미래를 만드는 회사다. 이 말은 단순한 슬로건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현대차의 정체성을 재정의하는 선언이었습니다. 자동차 제조사에서 미래 모빌리티 솔루션 제공자로의 전환. 이것이 정의선 회장이 그린 청사진이었습니다. 그는 즉시 대규모 투자를 단행했습니다. 에이아이 연구개발에 수조 원을 쏟아부었습니다. 로보틱스 기업들을 인수했습니다.
전기차 전용 플랫폼 개발에 박차를 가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려했습니다. 너무 빠른 것 아니냐, 너무 위험한 것 아니냐고. 하지만 정의선 회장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미래를 보고 있었습니다. 십 년 후, 이십 년 후에 자동차 산업을 내다보고 있었습니다. 에이아이로 공장 효율을 높이는 것은 그 첫 단계였습니다. 현대차의 스마트 팩토리는 세계에서 가장 앞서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생산 공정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최적화합니다. 불량률이 극적으로 감소했고 생산 속도는 빨라졌으며 에너지 효율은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에이아이 덕분입니다. 로봇개 스팟의 도입은 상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보스턴 다이나믹스를 인수한 후 현대차는 스팟을 공장에 투입했습니다. 스팟은 위험한 작업 현장을 순찰하고 이상 징후를 감지하고 사람이 접근하기 어려운 곳을 점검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로봇을 쓴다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이것은 인간 노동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한다는 현대차의 철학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에스지 경영은 정의선 회장의 또 다른 핵심 전략입니다. 환경, 사회, 지배구조. 이 세 가지를 모두 훌륭하게 관리하는 기업만이 이십일 세기에 살아남을 수 있다는 것이 그의 확신이었습니다. 현대차는 이천사십오 년 탄소 중립을 선언했습니다. 이것은 야심찬 목표이지만 현대차는 이를 달성하기 위한 구체적인 로드맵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기차와 수소전기차 생산을 확대하는 것은 물론이고 공장의 재생에너지 사용 비율을 높이고 협력업체들과 함께 친환경 부품을 개발하고 사용 후 차량의 재활용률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현대차의 모든 공정이 지속 가능성을 향해 움직이고 있습니다. 사회적 책임도 소홀히 하지 않습니다. 현대차는 전 세계에서 수만 개의 일자리를 창출했습니다. 그리고 그 일자리들은 단순히 저임금 노동이 아닙니다. 기술 집약적이고 미래지향적인 양질의 일자리들입니다. 현대차는 직원들에게 지속적인 교육 기회를 제공하고 다양성과 포용성을 존중하는 기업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지배구조의 투명성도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정의선 회장은 외부 이사의 역할을 강화하고 주주들과의 소통을 확대했습니다. 재무정보의 공개를 더욱 투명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모든 노력이 투자자들의 신뢰로 이어졌습니다. 글로벌 투자자들은 현대차를 믿을 수 있는 기업으로 평가합니다. 이에스지 등급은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고 기관 투자자들의 투자는 늘어나고 있습니다. 현대차는 더 이상 조립 공장이 아닙니다. 미래 산업의 엔진입니다. 현대차가 개발하는 기술들은 자동차 산업을 넘어 사회 전체에 영향을 미칩니다. 도심 항공 모빌리티 프로젝트를 보십시오. 현대차는 플라잉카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에스에프 영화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실제로 개발 중인 기술입니다. 몇 년 안에 우리는 하늘을 나는 현대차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로봇 기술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인수는 현대차가 로봇 산업의 리더가 되겠다는 선언이었습니다.
공장용 로봇부터 가정용 로봇, 서비스 로봇까지 현대차는 로봇 생태계 전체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 로봇들이 우리의 삶을 어떻게 바꿀지 상상해 보십시오. 위험한 일을 대신하고 힘든 일을 도와주고 외로운 사람들의 친구가 되어줄 로봇들 말입니다. 한때 미국에서 한국차는 이류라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현대 엑셀이 미국 시장에 처음 진출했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차는 많이 팔렸지만 평가는 가혹했습니다. 싸구려 차, 금방 망가지는 차, 타고 다니기 창피한 차. 이런 말들을 들어야 했습니다. 현대차 딜러들은 고개를 들지 못했고 엔지니어들은 밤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불만 사항을 꼼꼼히 기록하고 하나하나 개선해 나갔습니다. 엔진의 내구성을 높이고 실내 마감재의 품질을 개선하고 소음을 줄이고 승차감을 향상시켰습니다. 십 년, 이십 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사람들이 알아차리기 시작했습니다. 현대차가 달라졌다고, 이제는 믿을 만한 차가 되었다고. 이천 년대 중반부터 현대차는 미국 시장에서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제이디 파워의 품질 조사에서 상위권에 오르기 시작했고 컨슈머 리포트의 추천 차량 목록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더 이상 싸구려 차가 아니었습니다. 가성비 좋은 차, 믿을 수 있는 차, 똑똑한 선택이라는 평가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미국의 심장부에서 태극기와 성조기가 함께 나부낍니다. 조지아 공장, 앨라배마 공장에서 수천 명의 미국인들이 자긍심을 가지고 현대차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제 현대차를 만드는 것을 자랑스러워합니다. 가족들에게, 친구들에게 말합니다. 나는 현대차를 만든다고, 세계 최고의 자동차를 만든다고. 타임지가 공식적으로 인정한 한국 기업의 힘. 이것은 단순히 현대차 한 기업의 성공이 아닙니다. 이것은 한국이라는 나라가 이뤄낸 기적입니다. 칠십 년 전만 해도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 하나였던 대한민국이 이제는 세계 최고의 기업들을 배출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삼성, 엘지, 에스케이, 그리고 현대. 이 기업들이 세계 시장에서 최고의 자리를 다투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현대라는 이름이 있었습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정주영 회장이 현대자동차를 설립했을 때 아무도 이 회사가 세계적인 기업이 될 것이라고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기술도 없고 경험도 없고 자본도 부족했습니다. 하지만 정주영 회장에게는 꿈이 있었습니다. 한국도 자동차를 만들 수 있다는, 한국의 차가 세계를 달릴 수 있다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 꿈은 아들 정몽구 회장에게, 그리고 손자 정의선 회장에게 이어졌습니다. 삼 대에 걸친 경영자들이 한결같이 추구한 것은 품질과 혁신이었습니다. 싸게 만들어 많이 파는 것이 아니라 좋은 차를 만들어 세계인의 인정을 받는 것. 그것이 현대차의 철학이었습니다.
우린 이제 세계의 뒤를 쫓지 않습니다. 세계가 한국을 쫓습니다. 전기차 기술을 배우기 위해 세계의 자동차 회사들이 한국을 방문합니다. 생산 효율성을 벤치마킹하기 위해 현대차 공장을 견학합니다. 디자인 철학을 이해하기 위해 한국 디자이너들과 협업을 요청합니다. 이것은 자랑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큰 책임이 따르는 일이기도 합니다. 선두주자가 된다는 것은 계속해서 혁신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뒤처지는 순간 다른 기업들이 따라잡을 것입니다. 현대차는 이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멈추지 않습니다. 끊임없이 연구하고 개발하고 도전합니다. 미래의 현대차는 어떤 모습일까요? 아마도 지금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놀라운 모습일 것입니다. 완전 자율주행 차량이 도시를 누비고 플라잉카가 하늘을 날아다니고 수소 충전소가 전국 곳곳에 설치되어 있을 것입니다. 현대차의 로봇들이 우리 집에서, 병원에서, 공장에서 사람들을 돕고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기술의 발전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사람입니다. 현대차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기술 때문만이 아닙니다. 그것은 사람들의 헌신과 열정 덕분이었습니다. 밤낮 없이 일한 엔지니어들, 품질 하나하나를 꼼꼼히 검사한 생산직 노동자들, 고객의 목소리에 귀 기울인 영업사원들, 그리고 현대차를 믿고 선택해준 수백만 명의 소비자들. 이 모든 사람들이 함께 만들어낸 성공입니다. 현대차의 성공은 단순히 기업의 성장이 아닙니다. 한국인의 끈기, 기술, 그리고 도전 정신이 만든 국가 브랜드의 승리입니다. 전쟁의 폐허에서 시작해 칠십 년 만에 세계 최강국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된 대한민국. 그 중심에 현대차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현대차의 도전은 계속될 것이고 한국의 기적은 더욱 놀라운 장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타임지가 인정한 것은 단순히 한 기업이 아닙니다. 그것은 한 나라의 잠재력이었습니다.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드는 한국인의 저력이었습니다. 현대차는 그것을 증명했습니다. 우리가 원하고 노력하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면 어떤 것도 이룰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세계가 한국을 배우는 시대가 왔습니다. 그 선두에 현대차가 서 있습니다. 조지아 공장의 펄럭이는 태극기는 단순한 천 조각이 아닙니다. 그것은 한국의 꿈이고 한국의 자부심이며 한국의 미래입니다. 그리고 그 미래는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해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현대차와 함께, 한국과 함께, 우리 모두와 함께 말입니다.